사실은 뭐 주제 말씀이 정해졌고 주제 말씀에 대해서면은 주제 말씀에 대해서는 우리가 그 한 번은 설교를 해야 되는데 지금 특새를 하고 있는 가운데 계시기 때문에 우리 주제 말씀에 대해서는 우리가 특새가 끝나고 난 다음에 에베소서의 말씀을 조금 이렇게 뭡니까 우리 예가부에 맞게 그리고 또 정확하게 우리가 그 부분에 대해서는 과연 에베소서의 바울이 말하려고 하는 게 무엇인가에 대한 문제를 우리 얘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오늘 보시면은 로마서 8장 12절과 이제 17절 계속 하고 있는데요. 어쨌든 곧 그거 하도록 하겠습니다. 곧 뭐지? 곧 이 에베소서 말씀의 주제 말씀에 대한 이야기들을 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로마서 8장 12절에서 17절까지의 말씀을 보면은 지난 시간에 그 육과 이 영의 이 어떤 이 대조를 우리가 보았죠. 육과 영의 대조를 저기 누군데 헌석, 아 써니? 아 써니고 헌석 집사님이네. 어떻게 저리 이쁠 수가 <laughs> 그래서 요 견적 잘 나왔네. 진짜 이쁘다. 다 이뻐. 네. <laughs> 자, 지난 시간에 우리가 육과 영의 대조에 대한 이야기를 했죠. 육이란 무엇이고 영의 안에 있는 사람이란 무엇이고 육에 있는 것이 무엇이냐라고 얘기를 했고, 더 이렇게 조금 더 조금 자세하게 얘기한다면 우리가 생명을 가졌다면 우리의 생명이 육에 속해 있느냐 아니면은 영에 속해 있느냐에 따라서 만약에 우리의 생명이 육에 속해 있어가지고 그 육에 속해 있는 사람으로 살아간다면 결국 살아있으나 죽은 것과 다름이 없다 이런 얘기를 했고, 그래서 진정으로 우리가 살아간다는 것은 영에 속한 사람을 사는 것이다 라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그러면서 영에 속한 사람에 대한 정체성을 14절에 뭐라고 표현했냐면은 우리가 14절 우리가 보시면은 하나님의 아들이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그렇다면 하나님의 아들은 어떤 삶을 살아야 하느냐라고, 어떤 삶으로서 나타나야 하느냐라는 것을 오늘 본문이 얘기해 주는데요. 12절에 보시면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자는 우리의 삶에서 우리의 삶으로 자기의 정체성을 증명해야 된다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이유는 왜냐하면 우리가 빚진 자이기 때문이죠. 자, 그러면 우리가 빚진 자라는 개념은 뭐냐면 빚은 반드시 어떻게 해야 됩니까?
갚아야 됩니까? 확실해요? 빚은 갚아야죠. 대출 받았으면 갚아야 됩니다. 안 갚으려고 하는 몇몇 인간들이 있어요. 맨날 거치만 계속하는, 원금 상환을 절대로 안 하는, 어쩔 수 없는 우리 현실. 어쨌든 빚진 자라고 하는 것은 빚은 갚아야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사실을 주기도문에 보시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준 같이 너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죄를 사하여 주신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소서라고 하는 거기 보면 sin이라는 하말티아라는 그것으로 되어 있지 아니하고 사실은 debt, 그러니까 뭡니까? 빚으로 되어 있습니다. 빚으로 되어 있습니다. 빚. 오페일레마라는 그 빚이라는 단어죠. 그래서 빚이라는 말은 뭐냐면 결국 갚아야 된다는 겁니다. 빚을 해결해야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따라서 우리가 빚을 해결해야 되는 사람들이다라는 겁니다. 그렇다면은 그 빚을 언제 해결하느냐라고 물으신다면은 지금 여기에 보시면은 어떻게 되냐, 12절에 육신에게 져서 육신대로 살면 안 된다라는 얘기를 현재 시제를 해냈어요. 그러면은 우리가 빚진 자의 삶을 살아가면서 빚을 갚는 사람들인데 빚을 갚는 것을 언제 해야 되느냐? 결국 뭐냐 하면은 지금 해야 된다는 거죠. 육신에게 져서 육신대로 살면 안 되는 시점이 나중이 아니라 바로 지금 이 시점에서 우리는 그렇게 살아야 된다는 겁니다. 이미 육신적인 삶이라고 얘기하는 것은 로마서 8장 9절에 보시면 8장 9절에 보시면 어떻게 되냐면은 8장 9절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8장 9절에 만일 너희 속에 하나님의 영이 거하시면 너희가 육신에 있지 아니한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영에 있다라고 말하고 누구든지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그리스도의 사람이 아니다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한마디로 육신적인 삶이라 하는 것은 뭐냐면 8장 9절에 의하면은 그리스도의 영이 없는 삶이라는 거죠. 한마디로 비그리스도인이라는 겁니다. 그리스도인이 아니라는 것이죠. 비그리스도인이라는 걸 뭘 말하는 겁니까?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이라는 것이죠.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이라는 건 뭘 말하는 거예요? 예수님과 관계없는 삶을 사는 거죠. 우리 예가부 여러분들은 정확하게 알았으면 좋겠어요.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다는 건 뭘 말하는 거예요? 우리의 삶에 예수님의 모든 것이 관여된다는 겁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예수님의 생각이 나의 모든 생각에 관여한다는 거예요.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우리가 불편해도 예수님이 어떻게 생각했을까 항상 우리가 그것을 생각하는 사람이라는 겁니다. 비그리스도인이라는 건요, 우리가 예수님을 믿지 않는다는 건요, 우리의 삶에 예수님의 그림자도 예수님의 어떤 것도 보이지 않는다는 거죠.
그런데 오늘 본문은 뭐라고 말하고 있냐? 예수님과 관계없는 삶을 살지 말아야 한다. 사랑하는 예가부 여러분, 여러분이 손가락 하나 움직이는 것도 예수님과 관계된 일이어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이 숨을 쉬는 하나의 행위도 예수님과 관계되는 일이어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이 남편에게 아내에게 하는 말들이 다 예수님과 관계되는 이야기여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이 하는 모든 행동이 그리스도인으로서 하는 행동이지 그냥 사람으로서 하는 행동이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는 많은 사람들이 발견돼요. 교회에 오는 사람들은 다 예수님 같습니다. 예수님을 믿는 사람 같습니다. 그러나 밖에 가서는요, 예수님을 믿는지 전혀 알 수 없는 사람으로 변해버리죠. 그러면 우리는 그런 사람을 어떻게 말할까요? 예수 믿는 사람이라고 얘기할까요? 아니요. 우리는 그 사람을 예수 믿지 않는 사람이라고 얘기합니다. 그렇게 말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더 정확하게 말하면 비그리스도인들이에요. 13절에 보시면 예수님과 관계없는 삶을 살면 어떻게 된다고요? 반드시 죽을 거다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13절에 그렇게 얘기하고 있죠. 반드시 반드시 죽을 것이로되. 그런데요, 여기 반드시 죽는다라는 말이 원래 원문은 죽고자 한다라는 현재 시제로 되어 있어요. 한마디로 말하면 뭐합니까? 예수님 없이 살게 된다면 어떻게 되느냐? 현재, 네 지금 현재, 미래가 아닙니다. 미래 너 죽을 거야 라고 이런 게 아니에요. 미래 너 죽을 것이다, 이게 아닙니다. 우리 본문은 미래에 마치 죽을 것처럼 그렇게 미래의 일처럼 얘기하고 있지만 성경 원문은 죽고자 한다. 한마디로 말하면 현재 실존적으로 죽은 것과 다름없는 삶을 살아갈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예수님과 관계없으면요. 우리가 숨을 쉬고 있다 하더라도 우리의 걸음이, 우리의 손짓이, 우리의 숨을 쉬는 것들이 예수님과 관계없으면 뭐라고요? 죽은 것이라고. 현재, 지금, 바로 이 시점에서. 그런데 어떻게 하신다고요? 성령님이 그렇게 살지 못하도록, 그렇게 살지 못하도록 막으신다. 성령님이 막으신대요. 우리의 영이 막으신대요. 14절에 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살아가는 것은 하나님, 우리 신분이 어떤 신분이라고요? 하나님의 아들이다. 우리가 하나님의 아들이다. 그리고 특징은요, 어떻게 됐냐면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사람들이다. 그리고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사람이라고 했을 때 또 시제를 뭐 썼냐면은 현재 시제를 썼어요. 그러면 뭘 말하는 겁니까? 지금 로마 교회 성도들에게 이 편지를 받으면, 이 편지를 쓰면서 바울은 뭘 인정하고 있는 겁니까? 현재, 지금 로마 교회 성도들아, 지금 너희들이 성령의 인도함을 받고 있다.
지금 우리의 삶이 성령에 일치한 삶으로 살아가고 있다는 거예요. 성령에 속한 삶이라고 어떻게 되냐? In accordance with라고 돼 있어요. 영어로 accordance가 뭐예요? 일치, 조화. 한마디로 뭘 말하는 거예요? 하나님 성령에 일치된 삶, 성령의 조화로운 삶. 성령에 일치하는 삶이 14절에 하나님의 영에 일치한 삶이고 15절에는 뭐라고 말하냐? 15절에는 양자의 영에 일치한 삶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양자의 영을 많은 사람들이 뭐라고 이렇게 조금 많은 사람들이 해석을 해놨지만 여전히 이 양자의 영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는 성령이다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해석을 해놨습니다. 동의가 됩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는 성령이다. 그렇다면 하나님의 자녀는 어떻게 되나요? 하나님의 자녀는 어떻게 된다고 말하고 있나요? 갈라디아서 3장 14절에 보시면 갈라디아 3장 14절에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죠. 그래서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아브라함의 복이 이방인에게 미치게 하고 또 우리로 하여금 믿음으로 말미암아 성령의 약속을 받게 하려 합니다. 그럼 믿음 즉시 뭘 받는다고요? 성령을 받게 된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성령을 받게 된다고 갈라디아서 3장 14절은 얘기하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양자의 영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을 아버지로 인정하게 된다는 겁니다. 우리가 자녀가 되니까요. 하나님을 아버지로. 그리고 그 하나님의 아들들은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의 뜻에 부합한 삶으로 살아가야 된다는 것이죠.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존재는 16절에 뭐라고 말하고 있느냐? 성령과 우리의 영이 함께 하나님의 자녀라는 사실을 동일하게 증언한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그만큼 완전한 변화를 얘기하고 있다는 겁니다. 누가 봐도 하나님의 자녀라는 겁니다. 성령이 봐도 우리의 영이 봐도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라는 사실이죠. 조금 이게 뭐라고 합니까? 조금 오그라들긴 하는데 옆에 사람 한번 봐요. 옆에 사람 한번 보고 네가 하나님의 자녀 맞나 해봐요. <laughs> 그것보다는 뭐라고 얘기해야 됩니까? 너는 하나님의 자녀야. 다 같이 얘기합시다. 너는 하나님의 자녀야. 아니 지금 나이 많은 사람한테 그러면 안 되고 당신은 하나님의 자녀이십니다. 이렇게 완전한 변화라는 거죠. 우리의 신분의 변화를 얘기하는 겁니다. 성령의 인도함을 받는다는 것은 뭘 말하는 거예요? 여러분, 성령의 인도함을 받는다는 것은 A와 B 어느 것을 성령이 A예요 B예요? 라고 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가 예를 들어서 우리가 길 이쪽 갈까 저쪽 갈까 하면 우리가 뭐 하는 거예요? 보통 어떻게 해요?
누구니? 그렇죠. 침을 뱉어. 예, 딱 쳐가지고 침이 어디로 튀나. 이게 아니라는 거죠. 성령 인도하면. 성령 인도하면 갈라디아서 5장 16절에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뭐라고 얘기하고 있냐? 갈라디아서 5장 16절에 성령을 따라 행하면 육체의 욕심을 이루지 못한다 라고 얘기했어요. 성령을 따라 행함, 육체의 욕심을 이루지 못함. 여러분, 이게 A 해석이라면 B는 당연히 다른 해석이 하나 딱 떠오르죠. 그 해석은 뭡니까? 성령을 따라 행하면 육체의 욕심을 이루지 못하는 말은 뭘 말하는 거냐? 해석이 하나 더 존재하게 되죠. 성령을 따라 행하지 아니하면 육체의 욕심을 이룬다는 얘기죠. 한마디로 성령의 인도함을 받는다는 것을 뭘 말하는 것이냐? 우리의 욕심과 대조된 방향으로 간다는 겁니다. 그게 성령의 인도하심이라는 거예요. 삶의 전체적인 방향이 전환된다는 걸 말하는 겁니다. 성령에 의해서 그렇게 결정되도록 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백성들은, 유대인들은 어땠습니까? 옛 언약의 관점에서 율법에 계속 일치한 삶으로 살겠죠. 계속 일치한 삶을 살았습니다. 그런데 율법은 단 한 번도 하나님의 백성을 구원하거나 살리는 역할을 단 한 번도 한 적이 없어요. 그런데 계속 유대인들은 옛 언약에 사로잡혀서 율법으로 살아가는 일치한 삶을 살려고 했어요. 새 언약 아래에 있는 사람들은 어떻게 살아갑니까? 성령에 일치한 삶을 살아가죠. 율법에 일치한 삶을 살아가는 게 아니에요. 성령에 일치한 삶을 살아가는 삶입니다. 그러므로 다시 옛 언약의 관점으로 자신의 생각을 결정할 일이 없다는 것을 지금 다시 무서워하는 종의 영을 받지 아니한다. 다시라는 말을 적었어요. 어게인. 다시 무서워하는 종의 영을 받지 않는다. 한마디로 뭘 말하는 겁니까? 여러분, 여러분의 신분이 하나님의 자녀가 아닌 그 신분으로 돌아갈 수 없다라는 거예요. 여러분의 모든 결정을 여러분의 욕심대로 결정할 수 없다는 거예요. 그거는 옛사람의 이야기고, 변화된 삶이 무엇인지를 17절에 얘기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변했다면, 우리의 신분이 하나님의 아들이라면 우리가 하나님의 진정한 독자이셨던 예수님의 삶으로 따라가는 것이 아니겠어요? 예수님과 함께 죽고 예수님과 함께 부활하고 예수님과 함께 영광을 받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예수님과 함께 죽지 아니한다면 예수님과 함께 부활도 없습니다. 다시 살아남도 없겠죠. 영광도 경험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얘기합니다. 뭐라고 얘기하냐? 고난도 함께 받아야 한다.
여러분 생각을 해보십시오. 우리가 실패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자들도 이렇게 삶을 살아가는데 실패할 수 있어요. 그런데요, 우리가 비그리스도인과 우리와 정확한 차이는 뭐냐? 비그리스도인들은 그걸 실패라고 생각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육체의 욕심을 이루어도 그걸 실패라고 생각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러나 우리는요, 우리가 욕심에 욕심을 거기에 사로잡혀서 우리가 거기에 실패했다면 우리는 뭘 아는 거죠? 실패했음을 아는 거죠. 우리가 실패했다면 어떻게 해야 돼요? 회개해야죠. 회개하는 삶으로 나아가야죠. 그게 그리스도인이죠. 우리의 성령이 없다면 그런 마음도 없겠죠. 우리가 성령이 있다라고 얘기하는 것은 날마다 우리를 엎드리게 만드는 것이죠. 날마다 우리가 실패하는 인간임을 알 수 있도록 해주는 것이죠. 그래서 뭡니까? 날마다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사람이 바로 그리스도인 아니겠냐는 거예요. 사랑하는 예가부 여러분, 우리의 만약에 성령이 없다면 우리는 실패했다는 걸 모릅니다. 하나님의 영과 우리가 육체의 욕심을 이루는 줄 몰라요. 여러분, 그리스도인이 예를 들어서 그렇습니다. 40평 아파트를 살다, 40몇 평, 50몇 평 아파트를 산다 라고 얘기했을 때 그리스도인이 40평 사는 거고 비그리스도인이 40평 사는 거고 그리스도인이 18평 사는 거하고 비그리스도인이 18평 사는 거하고 그리스도인이 가난한 거하고 비그리스도인이 가난한 거하고 비그리스도인이 부한 거하고 그리스도인이 부한 거하고 엄연하게 차이가 있다라는 것이죠. 우리의 삶의 형태는 다 나올 수 있어요. 세상 사람들과 똑같은 삶의 형태를 나올 수가 있어요. 그런데 그 삶이 육체의 욕심을 이룬다면 우리는 어떤 걸로 나오게, 성령이 어떻게 하십니까? 우리를 엎드리게 만든다는 거예요. 우리를 뭡니까? 죄로 자복하게 만든다는 거예요. 아무리 성공했어도 우리는 실패한 삶으로 나아가게 알려준다는 거예요. 성령이. 그리고 다시 회복할 수 있는 길로 오게 해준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뭐라고요? 오늘 본문은 얘기하고 있어요. 그것이 하나님의 자녀된 삶이다. 오늘 그런 삶으로 우리가 좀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지금의 이 시대에서 가장 많이 사라진 게 뭔지 아십니까? 회개입니다. 회개. 회개죠. 잘못했습니다.
우리가 회개가 돼야 회복이 됩니다. 돌이킴이 되죠. 우리 예가부 여러분, 일주일의 삶들 속에서 우리가 회개할 것들을 좀 더 뭡니까? 좀 적었으면 좋겠어요. 적어가지고 반드시 죄의 문제에 대해서는 회개를 하고 가야 돼요. 그렇게 해서 우리 가정이 회복되는 역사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찬양을 드렸으면 좋겠습니다. 성령이 오셨네. 허무한 시절 지날 때, 깊은 한숨 내쉴 때 그런 풍경 보시는 탄식하는 분이 있네. 그와 같이 너희를 버려두지 않으리. 내가 너희와 영원히 함께하리라. <coughs> 억눌린 자, 갇힌 자, 자유함이 없는 자, 피난처가 되시는 성령님이 계시네. 주의 영이 계신 곳에 참 자유가 있다네. 진리의 영이신 성령이 오셨네. 성령이 오셨습니다. 성령이 오셨습니다. 내 주에 보내신 성령이 오셨습니다. 우리 인생 가운데 친히 찾아오셔서 그 나라 꿈꾸게 하십니다. 뒤에 마지막이 없네요. 예, 우리가 이 찬양을 함께 드렸으면 좋겠습니다.
허무한 시절 지날 때, 깊은 한숨 내쉴 때, 그런 풍경 보시며 탄식하는 분
그와 같이 너희를,
그와 같이 너희를 버려두지 않으리.
내가 너희와 영원히 함께하리라. 성령이 오셨네.
성령이 오셨네. 성령이 오셨네. 내 주에 보내신 성령이 오셨네.
우리 인생 가운데
친히 찾아오셔서 그 나라 꿈꾸게 하시네.
억눌린 자, 갇힌 자,
억눌린 자, 갇힌 자, 자유함이 없는 자,
자유함이 없는 자, 피난처가 되시네. 피난처가 되시는 성령님 계시네. 주의 영이 계신 곳에,
주의 영이 계신 곳에 참 자유가 있다네. 주의 진리의 영이신 성령이 오셨네. 성령이 오셨네. 성령이 오셨네. 성령이 오셨네. 내 주에 보내신 성령이 오셨네. 우리 인생 가운데 친히 찾아오셔서
그 나라 우리 다시 한번 더 성령이 오셨네.
성령이 오셨네. 성령이 오셨네. 내 주에 보내신 성령이 오셨네. 우리 인생 가운데 친히 찾아오셔서 그 나라 꿈꾸게.
우리 다시 한번 더 성령이 오셨네.
성령이 오셨네. 성령이 오셨네. 내 주에 보내신 성령이 오셨네. 우리 인생 가운데 친히 찾아오셔서 그 나라 꿈꾸게.
우리 목소리로 찬양합시다. 성령이 오셨네.
성령이 오셨네.
성령이 오셨네. 내 주에 보내신 성령이 오셨네. 우리 인생 가운데 친히 찾아오셔서 그 나라 꿈꾸게 하시네. 다시 한 번 더. 성령이 오셨네. 성령이 오셨네. 내 주에 보내신 성령이 오셨네. 우리 인생 가운데 친히 찾아오셔서 그 나라. 우리 오른손을 들고 찬양합시다. 성령이 오셨네. 성령이 오셨네. 성령이 오셨네. 내 주에 보내신 성령이 오셨네. 우리
인생 가운데 친히 찾아오셔서 그 나라 꿈꾸게 하시네.
살아계시고 역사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영에 속한 사람으로 성령님이 우리의 갈 길들을 정하시고 또 거기에 속한 사람으로 육신의 정욕으로 사는 사람들이 아니라 육신의 욕심을 이루는 삶이 아니라 성령이 이루고자 하는 삶으로 우리 예가부의 모든 삶들을 드려질 수 있도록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능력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우리가 말씀에 의지해서 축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위로 교통하심이 육신의 욕심을 이루지 아니하고 성령의 일치된 삶으로 살아가기를 원하는 우리의 사랑하는 예가부의 가정들, 우리의 가정들, 우리의 가정들, 특별히 우리의 자녀들 머리 위에 지금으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이다. 아멘.